안녕하세요. 당신의 개성을 특별한 매력으로 만드는 곳, 퍼스널 이미지 메이커스입니다. 피겨스케이팅을 스포츠가 아닌 예술로 보여주신 분이죠. 한국뿐 아니라 세계인이 사랑하는 피겨 요정 김연아님은 은퇴한 이후로도 국민들에게 변함없는 애정을 받는 스타인데요. 오늘 영상 예쁘게 웃는 방법을 알고 싶으시거나 김연아님의 빛나는 미소를 좋아하시는 분들 함께 해주세요. 지난 김고은님 표정 분석 영상에서 내 웃는 모습을 보니 당황스럽다는 귀여운 댓글들을 보고 예쁜 표정을 만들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웃는 표정 연습하다가 제 얼굴 보고 놀랐어요 하신 분들 계시죠? 바로 실행해 보시다니 너무 귀엽고 동시에 대단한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 단계에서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표정을 연습하는 건 새로운 근육 습관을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에 근육이 처음부터 내 마음처럼 안 움직여지는 게 당연해요. 근육을 사용하는 모든 시작은 걸음마처럼 어설프고 서투르죠. 그런데 김연아 선수도 그 시간을 견디고 연습을 통해서 아름다운 차원의 피겨를 자연스럽게 표현하게 된 것처럼 우리도 그냥 그렇게 첫 발걸음을 떼고 있는 거니까 어색한 미소를 짓는 내 모습을 좀 더 기특하게 여겨주세요. 다음은 연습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질문이 많으셨는데요. 보통 웃는 표정을 연습할 때 입꼬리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운동을 할 때는 변화시키려는 근육인 타겟 머슬을 정확히 알아야 하는데 표정에서는 입꼬리보다 더 중요한 타겟 머슬이 있습니다. 먼저 트레이닝 효과를 더욱 높여줄 스트레칭부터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표정의 공통점 찾으셨나요? 입을 다물고 있지 않습니다. 실제로 작가님들이 클로즈업 촬영 때 입에 힘 빼라고 진짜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입매에 힘이 빠져야 자연스러운 표정이 나오기 때문이에요. 지금부터 예쁜 송혜교님 사진을 보면서 함께 따라해보세요. 먼저 어금니를 살짝 떼고 낮게 어를 발음하면서 입술을 떼고 턱끝을 살짝 내리세요. 이 상태에서 음을 발음하면서 혀 끝을 입천장에 붙여주세요. 지금의 표정이 스트레칭을 마친 준비 단계 표정입니다. 그 다음은 본격적으로 타겟 머슬을 알아보겠습니다. 예쁜 미소를 만들 때 필요한 근육은 네 개가 있는데요. 입을 다물고 입꼬리만 옆으로 보내는 건 바른 미소가 아니에요. 우리가 진실의 광대, 광대 승천이라는 말을 쓰는 것처럼 환하게 웃을 때는 광대도 같이 들어 올려줘야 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 위입술 올림근이라는 근육인데요. 이 위치에 살짝 손가락을 올려두고 음 하면서 조금씩 이 근육을 올려보세요. 이때 손끝에서 근육의 긴장, 뭉침이 느껴지셨다면 제대로 잘하신 거예요. 움직임이 잘 안 느껴지신다면 평소에 이 근육을 많이 안 쓰신 상태이신 만큼 조금만 더 파이팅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얼마나 연습해야 하나요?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우리가 체형을 바꾸려면 평균 이, 삼 개월은 운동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얼굴의 근육은 몸보다 훨씬 얇고 작아서 운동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나요. 하루에 십 분 이상씩 삼 주 정도만 꾸준히 해도 미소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하냐면, 우리가 피티 가면 팔다리가 바들바들 떨리는데 거기서 한 세트만 더 하라고 하죠. 근육은 근섬유가 상처를 받았다가 회복하는 과정에서 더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표정 트레이닝도 그냥 한번 쓱 하고 마는 것보다 천천히 떨릴 때까지 유지하시고 거기서 오 초, 십 초 더 버티면서 조금씩 더 늘려주세요. 이 과정에서 여러분이 가진 예쁜 근육들은 조금씩 더 힘을 얻게 되고 처음에 어색하게 느껴졌던 미소는 어느새 자연스럽고 예뻐져 있을 거예요. 알고 계시죠? 당신은 가장 멋진 작품이에요. 삼 주 뒤에 만나게 될 여러분의 환한 미소 응원하고 또 기대할게요. 안녕!